추천, 추천 한 번씩 해주세요, 형님들.
프로, 예. 복싱 선수한테 도전합니다. 예. 나이는 중요하죠. 형님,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저 옛날 끼후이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방송을 쉬지 않는 한 그때의 끼후이를 영영 못 볼 것 같아 눈물 난다 하시는데 아닙니다. 제가 조만간 보여드릴게요. 진짜로. 살 빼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실망을 안겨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웃기려고 살지 않았어요. 이 머리 할 거 하려고 했는데 이 머리 관종력을 충전할 때가 됐어. 어, 이거 언제까지 커지는 거예요, 형님? 어. 담배파가 나겠노, 대가리, 대가리.
파리가 못 나나.
파리지옥이에요? 여름에 모기를 다 뒤졌다잉.
기나 니 지금 아버님이랑 똑같이 생겼어.
어? 우리 아빠랑? <laughs> 오, 좋다. 느낌 있다. 느낌 온다, 이제. 개 힙합인데, 진짜? 진짜 개 내 맘에 든다, 진짜. 야, 근데 머리 어때? 뭐?
홀로그램 진짜 적응 안 된 것 같은데.
저는 뭐 너무, 너무 많이 드는데요, 형님? 밖에 개 나오고 싶은데? 형님들 웃기려고 뭐라고 저, 저 지금 존나 멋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벌칙 아닌데요? 아, 머리 밑이 안 이뻐요? 면상이 저같이 생겼단 말이네요. 와, 지인다. 이제부터 내 일상이 그냥 스웩이다. 응, 쓰레기라고 하시는데 스웩이요, 스웩!
뭐야?
왜? 어떻게 생겼어?
곰팡이 같아.
이게 접니다. 오, 개스웩. 와. 낮엔 파란 하늘, 별이 보이는 밤. 와, 개쩐다. 인생이 스웩 아니에요? 이렇게 다니면? 어, 불렀어? 나? 유튜브 친구들, 유튜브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나 비제이 킹기훈. 이돌이야.
Three, two, one, jump!